자, 이제 섹션 사의 이 볼게요. 어, 제일 첫 문장 보시면 어, 이거 CD 한번 들어볼게.
Two. There is an interesting tradition at some graduation ceremonies. Many of the graduates throw their graduation caps high into the air.
첫 문장부터 there is가 나왔죠? 뭐뭐가 있다라고 했고 there is there 문장은 동사가 앞에 있고 주어가 뒤에 있다고 했어요. 한번 끊어주시고 전치사 앞에서 흥미로운 전통이 있다라고 했고 some graduation ceremonies. Graduation은 졸업이고요. ceremonies는 어떤 기념식인데 합치면 졸업식이라고 하시면 돼요. 일부 졸업식에는 흥미로운 전통이 있다라고 했고 many of the graduate, 많은이라고 해주시면 되죠. 얘는 graduate가 졸업생이라는 명사의 뜻이 있어요. 많은 졸업생들은 여기 부분이 다 주어고요. throw, 던집니다. 그들의 graduation caps가 학사모 또는 여기 보면 학사모의 유래라고 돼 있어서 사진으로도 볼 수 있죠. 요걸 학사모라고 하는데 학사모를 높게 또는 높이 던져요. 어디로? Into the air. 공중으로 높이 던집니다. 라고 했죠. High는 높은도 되고 높이라는 부사도 돼요. 둘 다 되고 문장 안에서 구분하셔야 돼, 하셔야 돼요.
So, how did this tradition begin?
요거 이제 뭔가 기원을 살펴볼 때 나오는 말이죠. 그러면, 그래서도 되지만 그러면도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는 그러면이 좀 더 적당하고요. 그러면 어떻게 this tradition, 이 전통이 시작되었을까? 여기서 과거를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여긴 동사 원형인 거고 그러면 이 전통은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했고요. A부터 E까지는 다섯 개의 보기가 있기 때문에 순서가 아니고 이상한 문장을 찾아내는 거죠. 관계없는 문장.
The first graduation cap toss took place at the U S. Naval Academy in the early nineteen hundreds.
음, 크게 끊을 게 벌써 두 개 있죠. 전치사 앞에 이렇게. Early는 초, 연도랑 같이 나오면 초라고 하면 돼요. 천구백 하고 S 붙었죠. 천구백 년대. S가 붙으면 뭐뭐 대라고 붙여주시면 돼요. 천구백 년도 초에 Naval Academy 요 밑에 보시면 미군, 미국 해군사관학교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미국 해군사관학교에서 took place, 발생했다, 일어났다 이런 말이죠. happen이랑 똑같은 얘기인데 어떤 사건이 발생하다 이 말이야. 과거고요. 그 다음 이렇게가 주어죠. 길죠? 그럼 뭐야? 첫 번째 학사모 토스, 던지기는 여기서 토스는 던지기라는 명사로 사용된 거죠. 뒤에 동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 해군사관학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Students at the school wore a special hat. Once they graduated, however, they had to wear different hats to show their new position as officers.
음, 여기까지 먼저 볼 건데 학생들은 하고 나서 at the school이라는 전치사 명사구가 나왔죠. 동사가 안 나왔어, 아직. 그럴 때는 이렇게 괄호를 해서 앞에 주어를 꾸민다로 보시면 돼요. 학교에서 학생들은, 학교의 학생들은 wore, 입었다 또는 뭐 착용했다 이건데 wear의 과거죠. 뭔가를 착용하는 거야. 특별한 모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학생들, 학교의 학생들은 특별한 모자를 착용했습니다. Once they graduated. 학교를 다닐 때 모자를 착용을 했었다는 거야. 근데 once. 하, once라는 경우는 뭐 한 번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말이거든. 그래서 일단 그리고 however가 제일 앞으로 와도 되는데 중간에 넣어서 강조를 조금 해주는 거죠. 그러나 일단 그들이 graduated, 졸업을 하면 끊어주시고 had to 저번에 일에서 나왔었죠. 뭐뭐 해야 했다. 얘가 주어고 착용해야 했다라는 거죠. 다른 모자를 착용해야 했다. 그러니까 졸업생들은 모자가 달라졌다는 거죠. 여기서 끊어주시고 to부정사로 붙어져 있죠. 뭐뭐 하기 위해. show니까 보여주기 위해서 그들의 새로운 positions는 뭐 위치라는 말도 되고요. 여기서는 그 해군사관학교이기 때문에 지위 정도가 되겠죠. As officers, 뭐뭐로서의 지위. officers는 장교라는 말이 있어, 군대에서. 그래서 장교로서의 그들의 새로운 지위를 보여주기 위해서 다른 모자를 써야 했다. 그러니까 그냥 해군끼리는 보면, 모자를 보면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지.
They no longer needed their old hats. So they threw them into the air before they received their new officer hats.
음, 이를 아예 읽어주질 않았죠. 자, 일단 no longer. 단어 오른쪽에 한번 보시면 더 이상 뭐뭇이 아닌. 그것들은 더 이상 needed, 필요하지가 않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요. 여기가 동사고 주어랑 동사 사이에 보통 no longer가 들어가서 그것들은 더 이상 필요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들의 오래된 모자가. 아, 여기서 그것들이 아니네요. 여기 졸업한 졸업생들 말이에요. 사람이라서 그들은으로 해주세요. 그들은 그들의 오래된 모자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거죠. No longer 자체 때문에 부정이 됐고요. It is considered impolite. Impolite는 예의가 없는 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고려되었다. 이게 뭐 상관없는 문장이죠. 한번 해석은 해볼게요. 어, 예의가 없는 것으로 곤, 고려되었습니다. 라는 거죠. To wear hats indoors. Indoors는 실내. 실내에서 모자를 쓰는 것은 예의 바르지 않은 것으로 고려되었다. it은 여기서 가주어네요. 그래서 해석을 하면 안 되고 어, 그것은이라 하면 안 돼. 전 선생님처럼 아까 그렇게 해주시고 그러면 오른쪽 답 한번 체크하고 다시 갈게. 아까 관계없는 문장은 오 번이 되겠죠. 그렇게 해주시고 다시 돌아가서 아, 요거 아까 한 문장 읽었죠.
Over time,
그래서 그래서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던졌다라는 거죠. 그들은 던졌다. 그것들을 어, 아까 얘기했죠. 그것들을 요걸 딱 해야 되니까 초록색으로 한번 해보고 그래서 그들은 그것들을 어디로? 공중으로 던졌다. 끊어주시고 before 뭐뭐 하기 전에죠. 뒤에 문장에 붙여줘야 돼요. 그들이 receive는 받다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받기 전에 before 뒤에 주어 동사는 요거고요. 그들의 새로운 장교 모자를 받기 전에 공중으로 그것들을 던졌다라는 거죠. 여기서 그것들은 어, 그들이 쓰고 있던 오래된 모자잖아요. 그래서 바로 위에 보시면 their old hats를 말해요. 그래서 또 오른쪽 한번 볼게. 밑줄 친 them이 가리키는 거는 세 단어로 쓰라 그랬잖아. 그래서 their old hats 이렇게 써주시면 답이고요. 다시 가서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this fun tradition spread to other schools. Today, you can see caps tossed at graduation ceremonies all around the world.
네, 이렇게 해서 끝났죠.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끊어주시고 this fun tradition 이 주어죠. 이 재미있는 전통. 그래서 this 같은 경우 뒤에 명사나 형용사 이렇게 수식어가 오면 이만 붙여요. 이 재미있는 전통은 spread는 이렇게 퍼지다거든. 퍼졌다라는 거죠. 퍼졌습니다. 어디로? 다른 other schools, 하, 다른 학교로 퍼졌습니다. 라고 했고 today, today는 오늘도 되고 오늘날도 되는데 여기서는 오늘날로 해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고요. 오늘날 당신은 볼 수 있습니다. 모자들이 여기가 피피 형태, 수동태로 나와서 던져지는 것을. 그러니까 이 목적어가 수동태, 그러니까 수동의 느낌으로 쓰였죠. 여기서는 던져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at에서 끊어주시고요. 졸업식에서 어디에? All around the world. 이게 이제 전 세계로 퍼진 거죠. 전 세계 졸업식에서 라는 말이죠. 자, 오른쪽 문제 더 보고 끝낼게요. 주제로 적당한 건데 어, 졸업식 전통의 기원. 요게 답이고요. 그 다음 보기에서 골라 쓰는 거. 미국 해군사관학교 학생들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오래된 모자가 뭐한 후에, 그들이 졸업을 한 후에는 필요하지 않았죠. 요거 써주시고요. Graduated. 그래서 그들은 시작했다. 공중으로 그것들을 던지는 뭘 시작했어? 던지면서 tradition, 전통을 시작했다는 거. 던지는 전통을 시작했다. 여기까지요.